Oh my God, 너 왜 안 믿어 나?
Oh my God.
요즘에 처음 봤을 때 좀 양아치처럼 생겼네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네가 무슨 LP를 들어. 너는 김수열을 안 했던 애야. 우리는 잠깐만. 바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딘딘.
셰프 오스틴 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7년에 아마 처음 만나서 촬영하고 그때부터 친해져서 그 프로그램 사람들하고 간간히 연락하는데 지금까지 계속 자주 보는 사람은 사실 오스틴강인데,
연예인에서 제일 많이 같이 술 마셔요.
야 오늘 뭐해? 마실래? 이게 아니라 한 12시, 1시쯤에 집에 가고 있다가 어디야? 하면은 만나서 이제 데킬라 붓고 기절하고.
그치. 그런 소주 아니고 그냥 센 거.
두니아에서 저랑 방을 같이 썼어요. 그때 저희가 해외 촬영을 한 일주일 정도 막 같이 했는데 그때 오스틴이랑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면서 그때 친해졌죠.
진짜 친해졌어요.
이건 오스틴 강도 모르는 이야기인데 촬영 끝나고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거울 보고 이렇게 스킨 로션을 바르고 있었는데 오스틴 강이 몸이 좋아요. 수건으로 이렇게 딱 두르고 이렇게 나와서 내 옆에 딱 서는데 나를 이런 애기 보듯이 봤는데 너무 수치스러워서 방에서 못 나오겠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귀여워. <laughs> 아, 그래? 아, 그랬어?
내 몸을 보더니 You gotta work out 이러고 들어갔어. 근데 내가 그때 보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몸이. 그래서 전 지금도 오스틴강 보면 되게 멋있어요.
많이 운동하고 있지.
그 후로 운동 많이 하지. 너무 올바른 사람이니까 친해지기 쉽지 않겠다 했는데 이야기해보니까 되게 사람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같이 있다 보면. 그래서 사실 엄청 친해졌죠.
저는 딘딘 좋아하는 이유는 처음 만났을 때 지금까지 똑같아요. 방송하고 나서 이제 좀 성격도 바뀌고 그러잖아요. 근데 똑같아요. 오리지널해요. 그래서 좋아요.
오스틴강도 근데 똑같아. 이제 신년이어서 계획 같은 것들 좀 짜고 있는 상황이고, 작년으로 하면은 뭐 연예대상들이 좀 있었고 연말에, 그리고 뭐 마닐라의 시상식이 있었었고 그렇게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새로운 가게 준비하고 있고 저도 앞으로 좀 더 글로벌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떤 거를 글로벌로 생각하고 있어요?
좀 한식 좀 포커스.
우리나라 음식을 대표할 만큼 음식을 잘 하세요?
원래 4년 전에부터 그런 농사도 하고 비밀적으로 많이 했어.
네. 아, 이번에 김치 담궈서 보아 씨 주셨더라고요. 나는 왜 안 주냐?
너 얘기 안 해줬잖아.
아, 내가 김치를 달라고 얘기해야 주는가?
Of course.
옛날에는 오스틴강이 패션 같은 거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정말 청바지 하나에 흰 티 막 이렇게 입고 오고, 그때 옷을 입을 줄을 잘 몰랐어요. 근데 어느 순간 소속사 들어가더니 갑자기 어느 날 만났는데 되게 훈남 대학생인 척하고 있는 거예요. 앞머리 이렇게 되게 대학생 훈훈한 이런 하고 맨투맨 이렇게 대학생처럼 입고 막 되게 보기 싫은데 잘 어울렸어요. 지금은 제가 보니까 옷 같은 거에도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본인이 뭐 옷도 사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변화다. 그 가증스러운 그 훈남 표정은 좀 앞머리 내리면 항상 그 표정을 짓더라고, 이렇게.
<laughs> 관리해야 될 것 같아. 딘딘은 옛날에는 좀 New Era cap 입고 뭐 체인 입고 그런 스타일인데 조금 더 세인트 로란트 스타일 느낌 가는 것 같아요. 보테가 베네타도 몇 번 보고 처음 봤을 때 그 베이프 입었을 때는 좀 I was like, 오, 좀 양아치처럼 생겼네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fitted도 입고 부츠도 입고 슬랙스도 입고 그렇게 보니까 조금 swag도 있고 깔끔해요.
<laughs> 맞아. 베이프 바지에 베이프 후드에 예전에 많이 살 때는 구매하는 그런 편집샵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연락이 와요. 저한테 사진을 이렇게 쫙 보내면 사고 이랬는데 산 옷들을 한 번도 입지 않는 걸 보고 아, 옷을 사지 말아야겠다 해서 요즘은 거의 옷 안 사는 것 같아요. 요즘 쇼핑 중독이라던데?
그 이제 새로운 우리 CD 들어왔으니까 너는 너무 이렇게 거지처럼 입은다. 너 이거 바뀌어야 된다 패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지. 그 압구정 Works Out 들어봤어?
알아.
여기서 가고 칼하트 가끔씩 이제 쿠팡에서 그냥 <laughs> 아, 그래?
그런 거 사면 이제 욕하는 거지.
아, 그런데 제일 편해. 그리고 싸고 그냥 편한 거.
Fake.
No, no, 진짜 요즘에 Oh my gosh, 너 왜 안 믿어 나?
야, 네가 무슨 LP를 들어? Oh my god. 마빈 게이? <laughs> 자씨.
마빈 게이 이 앨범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많이 들었으니까 운동할 때 이거 많이 들어요.
와, 이거 진짜 사용감이 하나도 없어. It's just new.
때 있어, 때 있어. 봐봐, 때 있잖아.
아, 그러네.
제일 좋아하는 음악은 Soon I'll Be Loving You Again.
한번 불러주세요.
아직 이거는 잘 몰라요. 요즘에 좋아하는 음악이니까 다른 아이템은 아, 또 이렇게 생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거는 이제 내가 여행 많이 가니까 미스트.
미스트 언제 뿌려요, 그러면?
내가 여기 맨날 차에다 넣어. 차에다 이제 히터 틀으면 엄청 건조해잖아. 그래서 이게 미스트.
지금 오스틴강의 인생이 좀 건조한 것 같은데?
아, 좀 건조해요.
<laughs> 인간미 많이 없어졌는데?
그래서 <laughs> 미스트 필요해요.
<laughs> 아니야, 그럼 또 딴 거 있어?
Uggs. 날씨 추우니까 트렌디 아니고 완전 클래식. 이것도 이거 했어. 계속 신으면 이렇게 없어지잖아.
그래서 이걸 더 뗀 거야? 오, 이건 진짜로 오스틴이 그거네.
아, 이것도 내 거야, 이거. <laughs> LP 못 들어? I like LPs. I'm a classic guy. Like, 봐봐.
저는 거짓말이 아니라 가장 최근 산 게 지갑이에요. 두 개 다 크롬하츠인데 이거를 샀는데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을 들고 다니니까 바지에 안 들어가거나 빠질 것 같아서 아, 이거 말고 작은 지갑을 사고 싶다 했더니 또 작은 지갑을 구해준 거예요, 이거를. 근데 이거 너무 컴팩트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다 하고 이거 산 지 한 3주 만에 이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걸 이제 중고로 팔려고 그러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도 좀 싸게 진짜 네고가 되니까 구매 원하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약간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게 하나 있긴 한데 핸드폰을 어떻게 해서 바꿨는데 여기 붙이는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이거 삶의 질 너무 올라와. 근데 문제는 되게 자주 깨져. 카메라 렌즈가 이렇게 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게 떨어질 때마다 얼마나 많은 충격을 받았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지. 카메라 찍을 때도 되게 좋아요. 네.
아, 그래?
진짜 별건 아닌데 이 옷이랑 이 모자예요. 스타일리스트가 제 생일에 야, 내 옷 중에 네가 갖고 싶은 거 줄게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거가 되게 예뻐 보여서 이거 줘 했는데 그냥 이렇게 걸치는 거여가지고 되게 편한 바람막인데 그래도 그렇게 멋을 안 낸 것 같진 않은, 이 모자도 더현대 돌다가 예쁘네 해서 샀는데 그냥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이상하지 않더라고요.
아, 이상해 보여.
아, 지금 머리 때문에 모자를 이상하게 썼는데 만약에 평상시에 더워 그냥 이거를 이렇게 가방처럼 걸고 다녀도 뭔가 이런 디테일들도 있는, 그래서 이 옷이 참 선물 받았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 나는 2023년에 이불로 선물 받았어.
야, 좋다 이거.
오, 너무 좋지?
야, 이거 좋다. 아, 솜이네.
근데 좀 material가 너무 너무 부드럽지?
딱 살에 닿았을 때 이 보들보들한 이 기분.
진짜 중요한 거는 자는 거가 제일 중요한데 이 이불 때문에 훨씬 더 잘 자는 것 같아. 잘 때 뭐 이렇게 좀 안고 싶잖아요. 이거.
근데 가격대가 비싸요?
아니, 거의 13만 원 정도?
그러면은 진짜 괜찮은 거야. 이불 얼마 전에 보러 갔는데 무슨 이불이 100만 원이 넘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요거 괜찮네. 가성비가 좋네요. 일단 사용감 하나도 없는 그 새 신발 좀 소개해 주실래요? 어떤 건지.
아, 이거 그 노바블라스트 4고요. 저는 전에는 노바블라스트 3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거는 그 stability 있어. 러닝 슈즈는 좀 stability 없는데 이거는 좀 좋아. 그리고 저는 이제 수영복. 원래 옛날에 이제 수영하고 수구 선수였으니까 수영 모자 입고 goggles.
박태환?
이거 박태환 선수가 뭐 줬어.
오, 줄넘기는 뭐야?
선물로. 아, 줄넘기는 이제 복싱 한 지 이제 3개월 됐어요. 근데 그 3개월 전에 그 점프 로프도 한 번도 못했어.
아, 진짜? 근데 이럴 때 오스틴이 교포라는 걸 느껴요. 우리는 무조건 줄넘기 하면 김수열 줄넘기를 써.
아, 그래?
이렇게 한 걸음 더 한국인이 되는 거야.
너 이거 잘해?
난 잘하지.
아, 그래?
해봐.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줄넘기? 야, 너는 김수열을 안 했던 애야.
아, 나.
김수열 했던 애들은 줄넘기를 그렇게 하지 않아. 우리는, 아, 잠깐만. 우리는 이렇게 뛰지. 근데 이거 김수열이 아니라 그립감이 좀, 원래 제가 농구를 2019년에 좀 하다가 코로나 막 터지면서 아, 그만해야겠다 하고 안 하다가 슬램덩크 보고 갑자기 가슴이 막 눈물이 막 나면서 막 다시 농구를 하고 싶다 해서 농구화를 이제 바꿨어요. 제가 그래서 코비를 샀어요. 비싼 돈 주고 구하기 어려워서 샀는데 생각보다 이게 동양인 발에 그렇게 잘 맞지 않더라고. 그래서 좀 알아보니까 아식스 농구화가 되게 좋다. 신어보는 순간 착화감이 미쳤습니다 진짜. 젤버스트 27인가 이럴 텐데 가격도 되게 좋아요. 슬립 방지도 너무 좋고 약간 보라색이 있어가지고 색깔도 그냥 무난하게 신기도 나쁘지 않고, 깔창도 이거 내가 바꾼 거야. 동작들을 좀 편하게 잡아주는 그런 깔창을 직접 공수를 해서 구해와가지고
그 코비색하고 A6는 어떻게 달라?
SNS에 뭐 올리는 거 찍을 땐 코비 신어요.
진짜 이제 퍼포먼스 위해서는 이거 신는 거야.
퍼포먼스 할 땐 이거지요. Official Game Ball NBA가 윌슨에서 나왔어요. 이번 시즌 게. 저걸로 나도 농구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샀는데 사고 나서 알아보니까 우리 같은 레벨이 하는 코트에서는 쓸 수 없는 공이래요. 너무 미끄러워서.
오, 이거 진짜 미끄럽네.
그냥 오, official game ball 갖고 있는 거 그래도 의미 있다 해서 집에다가 이렇게 딱 진열을 해놓죠. 아, 근데 요게 커리 사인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
농구는 진짜 어느 정도 미쳐있냐면 농구 레슨을 받아요. 압구정에 그 퀀텀이라는 곳이 있는데 지금 레슨 트레이닝을 못해도 한 2번 가려고 하고 있고 많이 갈 땐 3번 가고, 그래서 일요일 날 정기적으로 농구하고 월수 레슨 받고.
어딘지 알아?
처음에 농구 시작할 때 엄청 샀어요. 제가 왜냐면 아이버슨 좋아하고 막 이랬으니까. 근데 문제는 농구 잘하는 애들은 그걸 안 입더라고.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농구 잘하는 애한테. 너 왜 유니폼 안 입어? 그랬더니 형, 그거 입으려면 잘해야 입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데 그 이후로 못 입겠더라고. 그것도 혹시 사고 싶은 분 계시면 저도 매니저랑 네고를 요리 예능을 했었죠. Backpacker with 백쌤. 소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시칠리아 촬영을 갔었는데 거기 이제 뜨라빠나 지방이라고 거기가 되게 유명한 염전이에요. 이 소금이 유럽에서 제일 유명한 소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선물도 많이 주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막 이렇게 고기에다 먼저 이렇게 좀 그 위에 살짝 뿌리잖아요. 고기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갖고 온 게 한번 오스틴이 먹어보고 진짜 맛있다 안 맛있다를 한번 너가 tasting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어, 오케이. 어, 생각보다 이렇게 안 짰네.
안 짜, 안 짜.
어.
그래서 제가 놀란 거예요. 소금 처음에 넣었는데 안 짜더라고.
그리고 감칠맛 있어요.
좋은 소금의 느낌이 있어?
어, 그 감칠맛 나잖아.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아, 어.
알려줄게 좀 이따가.
어, 플리즈, 플리즈.
깔롱세길이라고 연정훈 형이 이제 저 1박 2일 하는데 뭐 잘 될 사람이 필요하면은 이거 마셔라 이러는 거예요. 이게 하트 로고가 있어가지고 약간 발렌타인데이나 크리스마스나 뭐 화이트데이나 이럴 때 많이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귀엽네.
뭐 이걸 마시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눈에 보이면 다 사 이거를. 크리스마스 다가오거나 이러면은 못 구해. 제 노래 중에 롤리팝이라는 노래 있는데 거기에도 깔롱세길 우리에게 불을 붙여주기를 약간 이런 가사가 있는데, 전통성이 없는 또 와이너리도 아니기 때문에 좋은 음식하고 먹고 싶어가지고 안 먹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 진짜 근데 저 추천해요.
아니, 저는 이제 요리할 때 요리사들은 이렇게 하긴 해요. 칼 가르고 나서.
근데 나 궁금한 게 이거는 그럼 어디서 사온 거야?
이거는 미국에서 샀어. 일본 아니면 미국에서 많이 사. 그립가 제일 중요해요. 그 일본 칼가 그립가 좋아요. 좀 얇고 독일하고 유러피안 칼은 너무 무겁고 그래서 일본 칼 많이 써요.
그럼 이거 얼마나 썼어?
거의 5년 동안 썼죠.
진짜?
예. 이거는 어느 정도 그 all-purpose knife니까 그냥 뭐 모든 거 써도 돼요. 야채, 고기, 생선 잡을 때 이것도 가끔씩 써도 되고. 이거 한번 봐봐. 이거 paring knife인데 딱 이렇게 이제 알아.
귀엽네. 아, 오셨어요? 아, 잠시만요. 금방 해드릴게요. 네.
아, 그렇게 티나게 그만, 아, 그만 이렇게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이렇게 하다가 금방 해드릴게요. 네.
스틸 있잖아.
그거 어떻게 해? 그거 알려줘.
아, 그래, 이렇게.
너는 이렇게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그렇게 한 다음에
아, 그치. 이렇게. 오, 예. You know? 팁만 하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네, 준비됐습니다. Yeah, you know?
오케이.
Yeah, 이거 tweezer. 이거는 진짜 모든 거 요리를 잘 써. 구울 때 아니면은 뭐 파스타 할 때.
맞아. 요리 해보면 딱 느끼는 게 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집게가 진짜 중요해. 근데 우리가 쓰는 집게는 대부분 그 요 정도 두께 집게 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런 거 말고 이런 거 써야 돼 진짜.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오. 대부분 사람들이 집에 이것만 있어. 그래서 이걸로 고기 뒤집고 뭐하고 막 해.
근데 이거가 제일 편해요. 조금 더 디테일한 거, 뭐 조개 아니면은 그런 뭐 토마토 이런 거 쓸 때 이거가 좋아요.
트러플?
트러플, <laughs> 이것도 트러플 가는 거 있고. 그리고 진짜 요리 중요한 거는 시계예요. 저는 이제 뭐 스마트워치 쓰는데 계속 시간 봐요. 요리할 때 이제 서비스 타임 계속 보고 물 끓일 때 이제 타이머 이런 거 필요해.
이거 하잖아. 띵.
다른 사람들도 많이 쓰잖아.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이렇게 서비스 하기 전에 계속 확인하는 거지.
좋아요. 나 사실 저 향기에 약간 미친 사람이라. 오, 너무 좋아.
오, 아, 맥주 있어? 어, 딘딘 너 이거 좋아하잖아. 기네스.
기네스 좋아합니다. 어?
어, 다르네?
커피 비어인데?
커피 비어하고 smooth and creamy 있네.
우와. 정말 제가 사놓고 안 끼는 건데 이거 그래도 디올 안경입니다. 네, 제 기억에 이탈리아 제가 빈티지 샵 돌다가 되게 설국열차 같이 생긴 안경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예쁘다 하고 한번 껴봤는데 그거 알죠? 매장에서 꼈을 때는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 하고 나오니까 이걸 내가 쓸 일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거 있어. 어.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158 이하의 여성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게 딱 꼈을 때 신체 구조랑 이게 탁 핏에 들어와서 되게 귀여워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정말 한 173 이상의 장신인데 되게 모델같이 좀 마르시고 소두이신 분들이 썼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
그 MCM leather jacket인데 2016년 때 샀어요.
2016년 때면 되게 큰 돈 주고 산 건데?
제가 name brand에서 이거 처음 샀어요.
양가죽이에요, 양가죽. Made in Italy. 생각보다 옛날에 산 건데도 관리가 잘 돼 있네.
그 드라이 클리닝도 한 번도 안 했고 사이즈는 라지니까 저는 이제 키는 185니까 그 정도 키 좀 프레임 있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건 남자가 입어야겠네.
좀 dirty, dirty sexy kind of image. <laughs>
신년이 시작됐으니까 올해도 오스틴강이랑 또 재밌는 거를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게 오픈하는데 그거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두니아 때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그래도 둘 다 사고 없이 참 잘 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도 잘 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연예인네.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머리도 하고 옷도 딱 보니까. 근데 좋은 거는 그동안 이렇게 올라갔는데 안 변하는 거. 그거가 보니까 좀 너무 좋고.
되게 따뜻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사석에서 만나면 맨날 술 먹으면서 장난만 치거든요. 뭔가 이런 진지한 이야기지만 가볍게 어쨌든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없었으니까 따뜻하게 한 해를 좀 시작하는 느낌입니다. 네, 지금까지 딘딘 이었습니다.
오스틴 강.
예, 2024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계획하신 일들 다 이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건강 위해서 잘 관리하고 좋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좋게 사세요.
좋게 사세요. 예.
동생.
무거워, 무거워. 아, 무거워.
아, 이거 너가 입어.
아, 운동하니까 형이 들어.
형? <laughs> 원래 막내가, 동생가 해야 되잖아, 아니야?
아, 해 그냥 좀.